저는 안무하는 노경애입니다. 음, 이번에 작업에서는 네 개의 동사 중에 폴, 떨어지다에 대해서 작업했어요. 폴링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고 또 오랜 시간 제 작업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졌던 동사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다시 이 폴링이라는 단어를 마주해보자 이런 생각이 있었고요. 처음에는 어, 움직임의 원리에 집중해서 그냥 다양한 모든 종류의 폴링을 다 작업해봐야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작업을 진행하면서 생각이 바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음, 생각하고 있는 것들, 하나의 본질이 변해서 다른 것이 되는 어, 기본적인 것들이 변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작업해보면 좋겠다 했고 그것을 떨어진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언어에서도 형평성이라거나 또는 공정성이라거나 뭔가의 권리 뭐 이런 것들이 이전에 고유에 가지고 있던 그 의미가 자꾸 변화되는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퍼포머들과도 되게 이야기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이것은 이번에 처음 생겨난 건 아니고 굉장히 예전에 제가 했었던 작업에서 어떤 본질이 반복을 통해서 변형되는 이런 작업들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 작업이 실패했었던 작업이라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제가 선택한 건 아니지만 본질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 질문하게 되면서 그 작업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게 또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그 한 예로 이제 예를 들면 언어에서도 떨어지다라는 단어가 반복을 통해서 떨어지다, 떨어뜨리다, 떨구다, 뭐 떨리다, 떨다 비슷한 것들을 통해서 처음과 완전히 달라지는 다른 것들, 왜곡되는 것들 이런 시도를 했었죠. 그래서 작업 안에서 음, 근본적인 것, 오리진이 되는 것과 그것에 변형되는 것, 그리고 다시 근본적인 기본적인 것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형식적인 면에서는 전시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이번에 유난히 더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미술관에서의 퍼포먼스지만 공연으로서의 퍼포먼스의 형식을 많이 유지해 왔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전시되는 공간에 몸이나 움직임을 놓으면 어떻게 되는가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공간과 시간 속에 움직임을 놓는다 또는 몸을 놓는다. 그것은 이제 제가 안무가이긴 하지만 안무가로서 정확한 어떤 규칙과 순서를 정해서 퍼포머들이 그것을 수행하기보다 제가 퍼포머들과 하는 약속은 굉장히 작고 많은 순간 퍼포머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해서 자신의 몸을 또는 움직임을 공간과 시간 속에 놓는, 그래서 매일의 공연이 굉장히 달라지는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 제 작업 자체가 다른 안무가들의 작업에 비해서 즉흥성이 강하지만 이번에는 그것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이 원래의 작업이 존 케이지와 머스 커닝햄이 했었던 작업에서 특히나 음, 불확정성과 우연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었고, 분명 큰 갭이 있었겠지만 음, 알게 모르게 지금의 방식에서 불확정성과 우연성이 발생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 들게 돼요. 그러면서 또 다른 하나 생각하게 되는 건 유난히 더 그 퍼포먼스라는 게 생, 가지고 있는 그 특성인 발화하는 거, 라이브성, 그 순간에 행해지고 없어지는 그것에 대한 생각 많이 하게 됐고요. 그래서 목소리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요번에는 그 어떤 미디어도 사용하고 싶지 않았고 단어도 움직임도 그냥 공간에 어, 그 자체로서 놓여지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소리를 사용한 또 하나의 이유는 이 원작에서 어, 머스 커닝햄과 무용수들이 움직임을 공간 속에서 행하는 동안 존 케이지가 자신의 책을 읽는데 그것을 채용해보고 싶었고, 처음에는 그래서 여러 책들을 굉장히 많이 음, 찾았어요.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 우리의 작업 내용과 가, 맞닿는 책이 어떤 것이 있을까? 그런데 적당한 것을 찾기가 쉽지 않았고, 이제 보이스 퍼포머와 이야기 가운데 이 작업이 동사에 관한 거니까 정말 많은 동사들을 이야기하는, 그래서 첫 부분에서는 동사의 원형들이 이야기되고 중간 부분에서는 그 변질되는 반복을 통해서 점점 다른 것이 되어가는 동사들, 또 마지막 씬에서는 보다라는 하나의 동사와 비슷한, 비슷하지만 굉장히 다른 보다, 뭐 힐끔거리다, 곁눈질하다 이런 식으로 그런 비슷하지만 다른 것들이 막 혼재되는 이런 작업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도 그 순간 행해지고 발화되고 움직임도, 네, 그런 생각들이었고 그런 시도였습니다.
서다, 바라다, 알다, 노래하다, 밟다, 먹다, 자다.
살다, 살리다, 살피다, 살치다, 설치다. 구경하다, 흘기다, 보붙다, 노려보다, 째려보다, 응시하다, 훔쳐보다, 쏘나보다, 보이다, 꼬나보다, 만보다, 설보다, 쳐다보다, 돌아보다, 고르다, 건너보다, 거들떠보다, 마주보다, 보습다, 없이보다, 굽어보다, 훔쳐보다, 보시다, 눈치보다, 관찰하다, 훑어보다, 보채다, 곁눈질하다, 쳐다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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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르다, 엿보다, 고르다, 내려다보다, 지켜보다, 살펴보다, 깔보다, 두리번거리다, 구경하다, 흘기다, 쳐다보다, 돌아보다, 고르다, 건너보다, 거들떠보다, 마주보다, 보습다, 없이보다, 굽어보다, 훔쳐보다, 눈치보다, 눈치보다, 관찰하다, 훑어보다, 훑어보다, 보채다, 곁눈질하다, 내려다보다, 지켜보다, 살펴보다, 깔보다, 두리번거리다, 보다.